요즘 날씨가 점점 선선해져서 신상 한가득 챙겨서 제주도 촬영 왔어요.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찐 애정템들만 쏙쏙 모아 소개해드려요. 제주도뿐 아니라 휴양지 다양한 여행룩으로도 최고랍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올가을 빠질 수 없는 체크 셔츠인데요. 레드 컬러감이 매력적인 아이템이랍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딥한 컬러감의 코튼 팬츠. 촌스럽지 않으면서 인생샷 건질 수 있는 코디랍니다. 세 번째 아이템은 데일리로 입기 좋은 브이넥 맨투맨의 숏팬츠 코디. 제주도 하면 푸릇푸릇한 목장 자주 가잖아요. 그런 분위기와 아주 찰떡콩떡인 코디랍니다. 네 번째 아이템은 포근한 맨투맨의 나일론 팬츠 코디. 도톰한 두께감으로 제작되어 겨울까지 폭닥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다섯 번째 코디는 데일리한 느낌의 스트라이프 니트와 숏팬츠 조합. 거기다 레더 부츠까지. 제주도 하면 빠질 수 없는 바다뷰. 오늘은 날씨가 더 좋잖아? 꾸안꾸 느낌 지대로. 여섯 번째 코디는 스트라이프 패턴의 신상 셔츠. 코디에 따라 청량하기도 빈티지한 느낌을 주기도 하는 요물 셔츠랍니다. 마지막 코디. 뽀얀 크림의 옐로우를 한 방울 톡 떨어뜨린 컬러감. 어깨 라인에 사이드 단추 포인트가 있어 심심함 없는 니트랍니다. 니트 하나만으로도 여리여리한 느낌. 으아, 노을뷰 무슨 일이죠? 저 제주도에서 살래요. 보여드린 일곱 가지 상품 모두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이랍니다. 꼭꼭 소장하시길 추천드려요.